소송에서 이기게 되면 상대방한테 이제 변호사 비용을 다 받을 수 있느냐, 그리고 지게 되면 내가 상대방 변호사 비용도 다 물어줘야 되느냐. 변호사 비용은 사실 정해져 있는 것은 없다는 것은 잘 알고 계실 텐데요. 일반적으로 이루어지는 금액을 말씀을 드리면 형사사건 같은 경우에는 수사 단계 일 심, 이 심 이렇게 단계별로 해서 간단한 사건의 경우에는 한 오백만 원에서 천만 원 사이에서 많이 수임이 이루어지는 것 같고요. 네, 안녕하세요. 김종인 변호사입니다. 최근에 상담을 하거나 사건을 진행하면서 많이 받는 질문 중에 하나가 소송에서 이기게 되면 상대방한테 이제 변호사 비용을 다 받을 수 있느냐, 그리고 지게 되면 내가 상대방 변호사 비용도 다 물어줘야 되느냐, 이런 질문들을 많이 해주셔가지고 결론부터 말씀을 드리면 소송에서 전부 지게 되면 상대방의 소송 비용도 다 내야 하는 것이 원칙이고, 전부 이기게 되면 상대방이 내 소송 비용까지 다 내야 하는 것이 원칙입니다. 하지만 그렇다고 해서 내가 쓴 변호사 비용을 전부 받을 수 있는 것은 아니고, 소가에 따라서 그 비용의 한도가 정해져 있고, 또 무조건적으로 이렇게 비례해서 나오는 것이 아니라 예외적인 케이스들도 있기 때문에 소송 비용에 대해서 한번 쭉 정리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 소송 비용이라고 하는 것은 대표적으로 인지대, 그리고 송달료, 그리고 변호사 선임료, 요 세 가지가 있는데요. 먼저 인지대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면, 어, 인지대는 소가에 따라서 법원에 납부해야 되는 비용인데, 형사소송은 인지대가 없지만 형사소송 외에 행정소송이나 가사소송, 민사소송 이런 것들은 인지대를 납부를 하셔야 합니다. 근데 인지대는 소가에 따라서 달라지게 되는데요. 여기서 소가라는 것은 내 소송 목적의 값을 말하는 것으로 쉽게 말씀을 드리면, 금전 청구의 경우에는 내가 얼마를 달라라고 청구한 금액이 있다면 그 금액이 소가가 되고, 부동산 토지의 경우에는 개별 공시지가의 이분의 일을 곱한 가격, 건물의 경우에는 부동산 시가표준액의 이분의 일을 곱한 가격이 소가가 되게 됩니다. 그래서 소가에 따른 인지대가 공식처럼 정해져 있는데요. 전자소송의 경우에는 직접 등기로 내거나 방문해서 내는 것보다 십 퍼센트 할인이 되기 때문에 그 전자소송을 기준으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를 들어서 구백만 원이면은 구백만 원에 영 점 오 퍼센트를 곱하고 영 점 구를 곱한 금액인 사만 오백 원이 인지대가 되고, 삼천만 원이면은 삼천만 원에 영 점 사오 퍼센트를 곱하고 오천 원을 더한 다음에 영 점 구를 곱한 금액인 십이만 육천 원, 그리고 일억 원인 경우에는 이 공식에 따라 계산을 하면 사십만 구천오백 원이 나오게 되고요. 뭐 십억 원이면 삼백육십사만 구천오백 원, 이런 식으로 소가가 높아질수록 인지액도 높아지게 됩니다. 다음으로 송달료라는 것이 있는데요. 송달료는 원고가 소장을 내게 되면은 이것을 피고에게 보내야 되고, 또 서로 공방이 오가면서 서면들을 우편으로 배달하는 절차가 진행이 되게 되는데, 이 우편 배달에 드는 비용을 송달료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됩니다.
법원에서는 이 송달에 드는 비용, 송달료를 미리 납부를 받게 되는데, 보통 이게 열 번 정도는 왔다 갔다 할 것이다 라는 것을 상정을 해서 십 회분을 미리 받게 됩니다. 네, 그래서 송달료는 민사냐 가사냐 아니면 일 심이냐 이 심이냐에 따라서 조금씩 달라지게 되는데, 조금 쉬운 설명을 위해서 민사 일 심을 기준으로 말씀을 드리면, 피고가 한 명인 경우에 한 번 우편이 배달되는 비용이 오천이백 원이라고 상정을 하고 열 번 정도 왔다 갔다 하면은 이제 오만 이천 원이 되겠죠. 그래서 피고가 한 명인 민사 일 심의 경우에는 송달료로 오만 이천 원을 납부를 하시게 됩니다. 네, 그리고 피고가 두 명이면 여기 곱하기 이를 해서 십만 사천 원을 송달료로 미리 납부를 하셔야 됩니다. 변호사 비용은 사실 정해져 있는 것은 없다는 것은 잘 알고 계실 텐데요. 일반적으로 이루어지는 금액을 말씀을 드리면, 형사사건 같은 경우에는 수사 단계 일 심, 이 심 이렇게 단계별로 해서 간단한 사건의 경우에는 한 오백만 원에서 천만 원 사이에서 많이 수임이 이루어지는 것 같고요. 그런데 이제 무죄를 다툰다거나 아니면 좀 죄질이 심각하거나 사실관계가 복잡해서 기일이 여러 번 진행이 된다거나 이러한 사건들의 경우에는 천만 원 이상으로 이제 진행이 많이 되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민사 사건의 경우에도 한 오백만 원부터 기본적으로 많이 시작을 하는 것 같고, 착수금 이외에 성공보수가 보통 칠에서 십오 퍼센트 사이에서 많이 이루어지는 것 같습니다. 근데 이제 민사사건의 경우에는 소가나 난이도에 따라서 착수금이나 성공보수 비율이 많이 달라지게 되는 경우가 많고, 착수금을 많이 높이고 성공보수를 없애는 경우도 뭐 실제로 많이 있습니다. 그리고 소가가 많이 높아지는 경우에는 착수금을 좀 많이 올리고 성공보수를 낮추는 경우가 많고요. 뭐 예를 들어서 최근에 최태원 회장님과 노소영 관장님 사이의 소송 같은 경우는 이심 판결이 일조 삼천억을 배상하라는 판결이 나왔는데, 이런 경우에는 성공보수를 오 퍼센트만 걸었어도 육백오십억이라는 금액이 나오게 되기 때문에 이렇게 소가 자체가 매우 큰 경우에는 성공보수를 일 퍼센트, 이 퍼센트 이런 식으로 낮게 걸거나, 아니면은 뭐 얼마의 배상 금액이 나오든지 최대 성공보수는 뭐 십억 원까지 최대로 한다 이런 식으로 상한선을 두거나 이런 식으로 계약을 하는 경우도 많이 있습니다. 또 이렇게 평균적인 선에서 좀 벗어나서 대형 로펌이나 아니면 검찰이나 법원에서 오래 근무하시다 나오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기본적으로 뭐 수천만 원에서 시작을 해서 뭐 수십억 원씩 수임료를 받으시는 경우도 존재하고, 그래서 반대로 삼사백만 원의 저가로 이렇게 수임하는 경우도 존재합니다. 이렇게 저가 수임을 하는 로펌의 경우에는 공장식으로 빨리빨리 쳐내거나 아니면은 담당 변호사는 처음에 사건을 상담하거나 이럴 때만 좀 신경을 쓰고 실제로 진행은 담당 직원들이 많이 하는 그런 케이스인 경우도 많기 때문에 수임료가 평균보다 많이 낮다, 저가다 하는 경우에는 신중히 판단하실 필요가 있겠습니다.
그럼 패소하는 경우에 이 금액을 전부 배상해 줘야 되는 건가요?
소송 비용은 패소한 당사자가 부담하는 것이 원칙입니다.
전부 패소하게 되면 패소한 당사자가 소송비용을 백 퍼센트 부담을 하게 되고, 절반씩 뭐 이, 예를 들어서 일억을 청구했는데 오천만 원이 인용됐다 하면은 절반 승소, 이쪽도 절반 승소한 셈이 되기 때문에 오십 퍼센트씩 이분의 일, 이분의 일 이렇게 부담하도록 나오고, 뭐 일억을 청구했는데 칠천만 원이 인용이 됐다 하면은 칠 대 삼으로 서로 이긴 게 되기 때문에 이쪽이 칠, 이쪽이 삼 이런 식으로 비율대로 나눠서 소송비용 부담의 주문이 나오는 것이 일반적입니다. 그런데 무조건 이렇게 비율대로 나오는 것은 아니고, 패소를 했지만 소송비용을 전부 부담하게 하는 것은 좀 부당하다, 이런 특별한 사정이 있는 경우에는 판사가 재량에 따라서 비율을 정할 수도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성범죄 피해자가 가해자에게 위자료로 일억 원을 청구를 했는데 일억 원은 너무 과하다 해서 삼천만 원 정도 인용이 된 경우에 사실 피해자인 원고가 칠십 퍼센트 패소를 했기 때문에 소송비용도 원고가 칠십 퍼센트 그리고 가해자인 피고가 삼십 퍼센트 이런 식으로 부담을 해야 되겠지만, 그런데 이 사건은 일반적으로 소송비용을 정하는 것처럼 비율에 따라서 이렇게 하게 되면 좀 부당하다, 많이 피해자에게 안타까운 사정이 있다, 뭐 이런 특별한 경우라면 오히려 가해자에게 칠십 퍼센트를 부담하고 피해자가 삼십 퍼센트를 부담하게 한다, 이런 식으로도 판결이 나오는 경우가 있기는 합니다. 네, 그래서 원고 입장에서는 전부 패소를 하게 되면 인지대나 송달료는 앞서서 미리 납부를 한 것이기 때문에 패소했다고 특별히 더 부담을 하는 것은 아니지만 피고의 변호사 비용을 부담을 하게 될 수가 있고, 피고 입장에서는 원고가 납부한 인지대, 송달료, 그리고 원고의 변호사 비용까지 이게 전부 부담하게 될 수가 있습니다. 그 변호사 비용을 뭐 예를 들어 십억을 변호사 선임료로 썼으면 십억을 전부 다 부담하게 되냐 한다면 뭐 그것은 아닙니다. 그래서 변호사 보수의 소송비용 산입에 관한 규칙이라는 것이 딱 법으로 정해져 있어서 이 규칙에 따라서 계산한 비용만큼 산입이 되게 되는데요. 내가 뭐 쉽게 말해서 내가 청구한 금액에 따라서 그 금액이 크면 클수록 변호사 비용도 더 많이 산입이 되게 되는 구조입니다. 예를 들어서 내가 상대에게 삼백만 원을 달라고 청구를 한 경우에 전부 승소를 하게 되면 상대로부터 최대 삼십만 원까지 변호사 선임료를 받을 수 있다, 이런 말이 되겠고, 그리고 소가가 이천만 원이다 라고 하면 이 공식에 따르면 삼백만 원 부분까지는 삼십만 원, 삼백만 원부터 이천만 원까지 천칠백만 원 부분은 백칠십만 원 플러스 삼십만 원 해서 최대 이백만 원까지 변호사 비용을 부담하게 될 수가 있는 것입니다. 이 규칙을 보시면 소가가 올라감에 따라 변호사 비용이 산입되는 금액도 점점 늘어나게 되고, 상대로부터 더 많은 변호사 비용을 받아내시거나 아니면 내가 패소한 경우에는 더 많은 금액을 부담하셔야 되는 그런 상황이 오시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은 승소하거나 패소했을 때 변호사 비용을 포함한 이런 소송 비용의 부담에 대해서 전체적으로 살펴봤는데요. 오늘 말씀드린 내용들을 잘 참조하셔서 민사소송을 진행하실 때 내가 얼마나 부담을 해야 될지 혹은 또 상대방이 얼마나 받을 수 있을지 예측하시는데 도움이 되셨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